너무 귀여워.
완전 귀엽다.
완전 귀엽다. 아. 못 잡겠지? 약오르지? 얘들아, 옷 입자. 그리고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 어디 가. <laughs> 옷 많이 불편하니?
파란색이 싫은가 보다.
저분은 완전 얌전한데. 이거 다 풀면 어떡해. 아이고, 귀여워.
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.
저 녀석들 불화설이 있을 게 분명해. 푸딩 기자님, 취재 좀 해주세요. 특종의 냄새가 나는군. 출동이다. 여기 숨어 있으면 아무도 모를 거야.
<laughs> 다 가버렸네.
다 어디 갔어?
다른 애들이랑 못 어울리네. 쟤는 왕따인가? 한판 붙는다고? 오, 쟤네 완전 제대로 싸우잖아. 이번 특종으로 승진할 수 있겠다. 쿠키야, 삼냥이 소식 들었어? 무슨 소식? 걔네 사이 안 좋아서 해체한대. 뭐? 그 아이돌 삼냥이? 완전 핫이슈인데? 크림아, 너 그 뉴스 봤어? 잠깐만, 나 똥 좀 싸고. 나랑 얘기하는 것보다 똥이 더 중요해? 왜? 뭔데? 됐어, 너랑 얘기 안 해. 아니, 똥도 못 싸게 안 해. 집사야, 내 말 좀 들어봐. 일단 집사 물 좀 뺏어 먹고. 삼냥이가 엄청 싸워서 입원했대. 좋은 정보 알려줬으니까 쓰다듬어줘. 이 기사로 성공할 거야. 좋아, 완벽해.
사실입니까?
그럼 그때 싸우고 따돌리던 건 뭡니까?